IK Autoreviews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동차의 미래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이번 영상에서는 2025년 형 KJ2000에 대해 자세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미래지향적인 디자인과 첨단 기술, 그리고 강력한 퍼포먼스를 자랑하는 KJ2000은 2025년 SUV 시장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는 모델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차량의 외관, 성능, 내부 편의 사양, 첨단 기능까지 빠짐없이 정리해드리겠습니다. KJ2000은 강렬한 첫인상을 주는 전면부 디자인을 갖추고 있습니다. 매트릭스 LED 헤드라이트와 넓은 그릴이 조화를 이루며 날렵한 측면 라인과 공기역학을 고려한 루프 라인은 고급스러우면서도 스포티한 느낌을 줍니다. 후면부는 연결형 테일램프와 고속주행 시 자동으로 작동하는 액티브 스포일러로 마무리되어 전반적으로 미래차다운 인상을 전달합니다. 휠은 18인치부터 21인치까지 선택 가능하며 고급 trim에서는 다크 크롬 또는 카본 파이버 마감도 제공합니다. 엔진 라인업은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기본 모델은 2.0L 터보차저 엔진으로 약 245마력과 38kgm의 토크를 발휘하며 중간 trim은 3.0L V6 터보 엔진을 탑재해 370마력을 자랑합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전기 모터와 결합해 높은 연비와 즉각적인 가속 응답성을 제공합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의 경우 순수 전기 모드로 약 72km까지 주행할 수 있어 도심 주행에 적합합니다. 주행 성능은 수치뿐만 아니라 실제 주행에서도 뛰어납니다. V6 모델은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약 5.8초 만에 도달하며 하이브리드 모델도 6초대 초반으로 빠른 편입니다. 전자식 스티어링 시스템은 속도에 따라 반응을 조절하며 정밀한 조향감을 제공합니다. 서스펜션 시스템은 노면 상태를 실시간으로 감지하고 즉시 감쇄력을 조절하여 어떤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실내는 첨단 기술과 고급 소재가 조화를 이룹니다. 대형 파노라마 OLED 디스플레이는 계기판부터 인포테인먼트 영역까지 이어지며 음성 명령과 AI 기반의 스마트 어시스턴트도 내장되어 있습니다. 가죽 시트, 우드 trim, 무드 조명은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하고 앞좌석은 통풍, 열선, 마사지 기능까지 포함됩니다. 뒷좌석도 개별 공조 시스템과 reclining 기능이 적용되어 편안함을 더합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자체 운영체제를 기반으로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그리고 실시간 교통정보를 반영하는 내비게이션까지 제공합니다. 16개 스피커로 구성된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은 몰입감 있는 음향 환경을 제공합니다.
여기에 5G 핫스팟, 무선 충전, OTA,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기능까지 갖췄습니다. 안전 기술도 최첨단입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사각지대 경고, 후방 교차 충돌 방지 시스템 등이 포함되어 있으며 새로운 예측 충돌 완화 시스템은 사고 가능성이 높을 경우 자동으로 안전벨트를 조이고 서스펜션을 단단하게 만들어 충격을 줄여줍니다. 운전자 주시 시스템도 있어 졸음 운전이나 부주의를 감지하면 경고를 주거나 차량을 자동 정지시킬 수 있습니다. 자율주행 기능도 강화되었습니다. KJ2000은 고속도로와 일부 지점 구간에서 레벨 3 자율주행이 가능하며 차선 변경과 교통 흐름에 따른 주행 조절도 자동으로 수행됩니다. 이는 라이다, 레이더, 고정밀 지도 데이터를 통해 구현되며 차량 간 클라우드 학습을 통해 지속적으로 개선됩니다. 공간 활용도도 뛰어납니다. 뒷좌석은 버튼 하나로 완전히 평평하게 접을 수 있고 발동작으로 작동하는 전동 트렁크와 함께 다양한 짐 수납이 가능합니다. 뒷공간에는 USB 포트와 1EV 전원도 탑재되어 캠핑 시에도 유용하며 옵션으로 제공되는 solar roof는 보조 배터리 충전에 도움을 줍니다. 연비는 기본 모델 기준 복합 약 리터당 11.9km, V6 모델은 리터당 9.3km, 하.